안녕하세요, 폴인리뷰입니다. 오늘은 BBQ 치킨의 겨울 신메뉴 눈맞은 닭을 폴인리뷰식으로 리뷰해보겠습니다. 김연경 선수를 모델로 채용해 인기를 끌고 있는 BBQ 신메뉴 눈맞은 닭은 윙과 봉으로만 구성된 치킨인데요. 가격은 한 마리 23,000원, 열량은 100g당 약 290kcal입니다. 짭조름한 특제 간장 소스의 맛이 기대되는 BBQ 신메뉴 눈맞은닭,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오, 간장 냄새가 많이 나는데? 약간 교촌치킨 같아.
먹기 전부터 간장 냄새가 물씬 나는데요. 바삭한 튀김옷과 단짠단짠 매력의 치킨이 꽤 조화롭습니다. 윙과 봉 부위로만 만들어진 데다가 간장 소스를 사용해서 그런지 교촌치킨이 많이 생각나는데요. 위에 뿌려진 갈릭 스노우를 빼면 맛과 비주얼이 정말 비슷합니다.
윙하고 봉만 모아놓은 거라서 맛은 있네.
눈꽃처럼 뿌려진 갈릭 스노우는 치즈가루인 줄 알았는데 아무 맛이 나지 않는 빵가루와 비슷했는데요. 입으로 먹다가 숨 쉴 때 목구멍에 가루가 걸려 기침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비주얼 효과 말고는 맛에 대한 플러스 효과는 없는 것 같네요.
눈 맞은 치킨이라고 위에 치즈가루를 뿌린 것 같은데 사실 그 치즈가루의 맛은 강하게 느껴지지 않아. 간장치킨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근데 그 교촌치킨하고 너무 겹칠 것 같은데? 둘 중에 할인하는 데에서 먹어야 되겠다.
먹으면 먹을수록 교촌 오리지널 치킨이 떠오르는데요. 간장치킨이 당긴다면 BBQ와 교촌치킨 두 치킨 브랜드 중 그날 할인하는 브랜드의 치킨을 주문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될 것 같네요. 단짠단짠이 매력적인 BBQ 신메뉴 눈맞은닭, 폴인리뷰의 평점은요? 오늘의 한 줄 정리, 간장치킨계의 독점 구도를 흔들 수 있을 듯. 그럼 다음 리뷰로 또 만나요.